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 저희는 자동차 최고의 견적을 뽑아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정보는 이천이십사 유월 벤츠 전차종 프로모션 및 할인인데요. 저는 벤츠가 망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 정도로 이번 이십사 년 유월에 역대급 프로모션이 나왔다는 소리입니다. 프로모션과 더불어 더 싸게 사는 법을 알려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가 급히 유월 벤츠 프로모션을 찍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파격적인 할인으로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저희 구독자님들이 벤츠를 생각하고 계셨다면 지금이 적기인 것 같아 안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쁘게 준비해서 영상을 찍고 있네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듯 유월에는 분기 마감을 하는데요. 유월은 브랜드에서 전반기를 마감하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일 년 중 프로모션이 가장 높은 편입니다. 물론 이번에도 이십사 년 중에 최고로 좋은 프로모션이 나왔죠. 또한 벤츠는 이천이십오 년식 입항이 예정되어 있죠. 그 전에 이천이십사 년식 모델 마지막 프로모션이라서 저도 기대가 되긴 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인기가 워낙 많아서 벤츠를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벤츠가 비엠더블유의 독주를 막기 위해 이번 유월 칼을 제대로 갈고 나왔기 때문인데요. 판매에만 집중하기 위해서 각종 할인 혜택으로 고객들을 유혹하려는 것 같습니다. 거두절미하고 할인가부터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 전에 기다리기 힘들다, 영상 다 보기 귀찮다, 빨리 최고 할인 정보만 내놔라 하시는 분들은 상담을 통해서 빠르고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에이엠지 라인, 이큐이, 지엘에스 클래스, 지엘이 클래스, 지엘씨 클래스, S클래스, 드림라인, E클래스, C클래스, 컴팩트라인 순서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정보만 보셔도 됩니다. 저희는 고객님의 만족을 최우선합니다. 그럼 바로 에이엠지 라인 할인가부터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건 기본 할인가이고 마지막에 추가로 할인을 받는 방법도 알려드릴 겁니다. 에이엠지 이삼오 천삼백만 원 할인, 에이엠지 엘비 삼오 구백만 원 할인, 이십사 년식 에이엠지 티 사십삼 천이백만 원 할인, 에이엠지 엘씨 사십삼 포매틱 구백오십만 원 할인, 에이엠지 오십삼 이 백오십 할인, 에이엠지 육십삼 천칠백만 원 할인, 에이엠지 육십삼 매뉴팩처 이천만 원 할인, 이십삼 년 기준 에이엠지 에스엘 육십삼 천칠백만 원 할인. 다음으로 이큐이 라인을 보려고 하는데 전기차 재고는 많이 소진되어서 남아있는 재고 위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기차는 생각 있으시면 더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바로 연락주셔서 빠르게 상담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참고로 이큐이 라인은 전차종 보증 연장이 가능하고 엠오 대상 법인이시면 추가 일 퍼센트 할인이 적용 가능합니다. 이큐이 삼오공 플러스 백삼십만 원 할인, 이삼백오십 포매틱 천오백오십만 원 할인, 이큐이 삼백오십 에스유브이 천만 원 할인. 지엘에스 라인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지엘에스 백오십 디 천삼백육십만 원 할인, 지엘에스 오백팔십 이백오십만 원 할인, 마이바흐 지엘에스 매뉴팩처 모델은 천육백만 원 할인. 다음은 지엘이 라인입니다. 지엘이 삼백 디 천이백오십만 원 할인, 지엘이 사백오십이 천오백오십만 원 할인. 다음은 에스유브이 라인을 보겠습니다. 지씨 삼백 칠백팔십만 원 할인, 쿠페 모델 백만 원 할인, 지엘씨 이백이십 디 디젤 모델 오백만 원 할인. 참고로 지엘씨는 재고 여유가 없습니다. 특히 네바 그레이 시트나 브라운 시트는 인기가 많고 재고가 다른 것과 비교해 더욱 없어서 원하시는 분은 더 빨리 서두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S클래스인데요. S클래스는 trade-in 시 오백오십만 원이 추가되고 재구매 일 퍼센트 할인됩니다. 바로 할인 가격 보러 가겠습니다. 에스 사오공 디 천이백만 원 할인, 에스 사오공 천오백만 원 할인, 에스 오공공 이천오십만 원 할인, 에스 오팔공 이천구백만 원 할인, 마이바흐 에스 오팔공 삼천백만 원 할인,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 삼천사백만 원 할인. 다음은 드림라인 할인 가격입니다. 씨엘이 이백 쿠페 오백칠십만 원 할인, 씨엘이 사백오십 포매틱 쿠페 팔백만 원 할인. 이제 컴팩트 라인을 보겠습니다. 에이 이십오 해치백 팔백육십만 원 할인, 에이 이십오 세단 팔백오십만 원 할인, 씨엘에이 이오공 사매틱 팔백만 원 할인, 지엘에이 이오공 사매틱 칠백만 원 할인, 지엘비 디 육백만 원 할인, 지엘비 이백오십 사매틱 육백만 원 할인. 참고로 인기가 많은 색상은 빠르게 소진돼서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신 분들은 재고 확인 빨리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C클래스 라인을 볼까요? 이번 달부터 씨삼백이 씨이백으로 판매되는 것을 알고 계실 텐데요. 씨삼백에 비해 아방가르드는 육백팔십만 원이, 에이엠지는 천백만 원이 인하되었습니다. 가격이 내려갔음에도 예상과 달리 옵션이 거의 같아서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씨이백 프로모션 할인 가격은 아직 정보가 나오지 않아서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C클래스와 E클래스는 trade-in이 있으면 삼백만 원 추가 및 재구매 일 퍼센트 할인이 들어갑니다. 또한 E클래스는 벤츠 렌트, 파이낸셜 이용 시 골드백이 증정되고요. 렌트를 이용했을 경우 십육만 킬로미터 추가 또는 보증연장 오 년 추가를 선택할 수 있는 혜택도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알뜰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E클래스 할인가를 쭉 보여드릴게요. 이이백 아방가르드 오백만 원 할인, 이삼백 사매틱 익스클루시브 육백오십만 원 할인, 이삼백 익스클루시브 에이엠지 둘 다 육백오십만 원 할인, 이이공 디젤 모델 육백오십만 원 할인, 이사백오십 익스 칠백오십만 원 할인. 네, 여기까지 할인 및 프로모션 정보였습니다. 현재 벤츠 판매량이 좋고 프로모션까지 나쁘지 않아서 재고가 빨리 소진될 가능성이 커 보이네요. 재고가 다 소진되거나 행사 기간이 종료된 후에는 이 할인 금액이 적용되지 않으니 이 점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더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했습니다. 바로 비공식적인 추가 할인인데요. 저희는 총판, 즉 대량으로 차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알고 있는 비공식적 추가 할인이 있습니다. 하지만 추가 할인은 사람마다도 다르고 차량마다도 달라서 복잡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알아보셔야 하는데요.
혼자 알아보셔도 되지만 복잡한 게 싫으시다, 비공식적 추가 할인도 받고 싶다 라고 하시면 저희한테 문의해주세요. 저희는 전문적으로 비교 분석하여 고객님들에 맞는 추가 할인을 소개해드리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유월 프로모션이 큰 만큼 최대한 저렴한 가격에 차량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희는 구독자님들이 앞으로도 차량에 대한 모든 혜택을 놓치지 않으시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 테니 비공식적 할인 혜택에 관심 있으신 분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바랍니다. 영상을 잘 보셨나요? 지속해서 차량에 대한 혜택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정보, 궁금한 정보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고 있는데요. 고정 댓글과 더보기 링크에서는 훨씬 더 빠르게 문의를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의 정보, 다양한 차량 꿀팁을 빠르게 받고 싶으시다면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항상 최고의 견적을, 최고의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